그리고 포드 브롱코도 출시 이래 역대급 할인을 찍었습니다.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드 할인 프로모션, 네, 5월 달에는 할인이 역대급으로 들어갔었는데요. 와, 이번 달에는 추가 할인이 더욱더 많이 들어갑니다. 네, 우선 24년식 이번 달이 막판 재고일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24년식 포드 링컨들, 네, 오늘 영상으로 바로 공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포드의 머스탱이란 모델인데, 네, 이렇게 머스탱 컨버터블이 네, 현재 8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포드 컨버터블, 네, 우선 4 시리즈 컨버터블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차량가가 현저히 낮은 수준이죠. 6,600만원에서 800만원 추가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5,400만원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컨버터블 중에는 가장 저렴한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페이스리프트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거기다가 포드의 최고 기술력인 네, 인테그랄 링크, 네, torsion beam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한 바퀴의 움직임이 다른 바퀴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네, 이와는 다르게 또 스포츠카답게 후륜 양쪽 바퀴가 움직일 수 있도록 독립성을 주고 있다는 게 차이점인 인테그랄 링크가 들어가 있어요. 네, 우선 볼보 XC90 같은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서스펜션이고요. 네, 5.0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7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포드 브롱코도 출시 이래 역대급 할인을 찍었습니다. 네, 7,290만원짜리 중형 SUV trailing arm 서스펜션이 들어간 포드 브롱코, 지난달에는 이렇게 900만원 할인이 들어갔었거든요. 네, 하지만 이번 달에는 24년식 포드 브롱코 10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달에 거의 완판이 될 줄 알았던 링컨의 내비게이터, 네, 지난달에는 3,100만원 할인에 평생 엔진 오일권, 네, 거의 역대급 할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지금은 네, 링컨 내비게이터가 3,300만원에 평생 엔진 오일권을 네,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익스페디션이랑 비교를 해봐도 익스페디션은 현재 1,000만원 할인이 들어가서 지난달과 동일한데요. 네, 그래서 1억 270만원 주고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한데, 링컨 내비게이터가 1억 1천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1억 1,740만 원, 네, 출력이 더 높은 링컨 내비게이터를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선 내비게이터랑 익스페디션이랑 네, 저랑 같은 고민을 하셨네요. 익스페디션은 2열 콘솔이 없는 게 편해 보이더라고요. 3열에 많이 타시는 분들은 오히려 익스페디션이 낫다고 합니다. 3열을 자주 사용하면은 없는 익스페디션이 더 편하다. 그래서 세 자녀라면은 익스페디션, 두 자녀라면 내비게이터.
근데 옛날에는 거의 5천만 원까지 차이가 났었는데 할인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한 1,700만 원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저라면은 네, 링컨의 내비게이터를 구입을 할 것 같아요. 성인 5명에 아이 2명 탑승하는데 다들 여유로워합니다. 뭐 3열에 눕혀서 가면은 언제든지 네, 언제 도착하는지 물어보질 않습니다. 뭐 마음은 에스컬레이터인데 뭐 익스페디션 내비는 최고입니다. 네, 우선 내비게이션이 반응도 빠르고 훨씬 경쾌한 마력 같은 거를 느낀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렇게 2열에 콘솔이 있는 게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우선 최고급 S클래스 느낌인 내비게이터, 지금 정말 나쁘지 않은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익스페디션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식으로 네, 콘솔이 없기 때문에 네, 포드 익스플로러는 아직까지 할인이 많이 오르지가 않았어요. 총 300만 원 정도, 캐시백까지 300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우선 팰리세이드를 구입하는 거를 저는 지금은 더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면은 연비가 거의 무려 2배 차이가 나고요. 네, 전장 조금 더 길고 네, 거기다가 304마력인 포드 익스플로러에 비해 네, 하이브리드 모터 엔진까지 포함해서 334마력에 46.9 토크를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영업한 이래로 대형 SUV 중에 가장 저렴한 대형 SUV거든요. 왜냐면은 현재 프로모션이 너무 조건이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일시불로 구입하실 분들이 이 차를 구입하는 게 가장 적합하고요. 네, 55만 6천 원씩 처음에 5천만 원을 내고 84개월 동안 55만 6천 원을 내시면은 970만 원의 인수가 가능합니다. 현재 재고들도 이렇게 굉장히 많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시불로 구입을 하신다고 하셔도 7년 동안 연 100만 원씩 잡으면은 700만 원이 나가거든요. 7년 동안. 그리고 자동차세도 7년 동안 350만 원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네, 이걸 포함해서 일시불 견적으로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7년 동안 총 소요 비용이 6,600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견적을 비교했을 때 장기 렌트 같은 경우에는 5,200만 원에서 네, 970만 원을 내고 나머지 4,300만 원 정도를 여러분들이 돌려받으면서 인수가 가능한 거예요. 7년 뒤에 돌려받거든요. 네, 그렇게 보면은 총 비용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렌트가 5,647만 원, 그리고 일시불로 했을 때 7년 동안 보험료랑 차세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네, 6,600만 원이 들어가는데 네, 일시불보다도 무려 1,000만 원 이상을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한 거거든요. 네, 그리고 같은 옵션 기준으로 쏘렌토도 5,900만 원 정도가 7년 동안 발생을 하는데, 네, 장기 렌트는 그거보다 훨씬 저렴한 5,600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동일 옵션 대비 300만 원이 더 저렴하다는 거, 무려 쏘렌토 하이브리드보다 말이죠. 네, 링컨의 노틸러스 그리고 에비게이터는 24년식이 다 빠졌어요. 네, 지난달에는 400 그리고 각각 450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50만 원이 payback이 더해져서 네, 각각 450 그리고 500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6월 달에는. 그리고 레인저 랩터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300만 원 할인 플러스 캐시 50만 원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지난달에는 300만 원 할인이 들어갔는데 50만 원씩 추가가 되었습니다. 와일드 트랙이 출시가 되었어요. 네, 100만 원 할인 플러스 캐시백 50만 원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런 차종은 당연히 한 11월쯤 되면은 할인가가 훨씬 더 오를 거기 때문에 네, 조금 더 기다려 주시는 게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네, 제 영상은 100% 광고이지만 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니까요. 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리고 신차 구입 문의 이런 차량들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바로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